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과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주로 잘 나갔던 베스트 아이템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템도 저희 매장에서는 참 반응이 좋았습니다. 폭스 털에다가 muskrat이 어, 후드로 이렇게 장식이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몸판 안쪽을 rabbit, rabbit으로 등판을 살리고, 어, 등판 밑쪽은 이렇게 구스다운으로 누벼서 굉장히 옷이 따뜻하면서도 멋스럽게 조금 젊어 보이는 감각으로 만들었거든요. 핸드메이드 후드 하프코트입니다. 정말 예쁜 옷입니다. 이것도 소재도 폭살감이 좋고 배색을 회색이랑 이제 밝은 브라운색 코디인데 굉장히 그냥 자연스럽고 정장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좋았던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A라인 스타일의 베이지색 캐시미어 니트거든요. 어, 제가 배가 상당히 많이 나온 편인데, 이제 이렇게 엄마들 뱃살이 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약간 A라인 니트를 입어주면 좀 많이 커버가 되죠. 네, 이런 느낌의 옷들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너무 헐렁하게 느껴져서 상체가 많이 뚱뚱하게 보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살짝 이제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살짝 밀어 넣어줘도 이 니트의 어떤 풍성함 때문에 어, 그렇게 보기 싫지 않고 또 뱃살도 어느 정도 가려준답니다.
모 백 퍼센트 니트거든요. 굉장히 코디하기가 편안한 아이템이에요. 그린 컬러에, 어, 가로 스트라이프지가 돼 있어서 어디든 그냥 무난하게 어울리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회색빛이 감도는 베이지 바지에다가 니트를 코디를 했습니다. 위에다가, 어, 그냥 케이프 스타일의 자켓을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저희 올겨울에 굉장히 인기 상품이었어요. 이번 주에도, 어, 이 상품이 굉장히 반응이 좋았거든요. 니트를 조끼하고 레이어드 해봤습니다. 이렇게 입혀서 약간 배기 느낌이 나는 이런 회색 바지, 단색인데 원단이 폭삭하니 그래서 따뜻해 보이거든요. 이 바지도, 어, 올겨울에 정말, 어, 많이 판매가 된 상품입니다. 울 니트입니다. 저희가 이제 사십, 오십 대 엄마들 상대로 해서 상품을 팔다 보니까 이런 니트들이 조금, 어, 품이 넉넉하게 나왔고 색상도 굉장히 조금, 어, 선명하게 보이면서 밝고 어둡고가 확실합니다. 그리고 목선도 굉장히 편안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이 쪼여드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옷이 상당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어, 몇 가지 어, 인기 아이템들을 보여드렸지만 이제는 봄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천이십 년도의 유행 트렌드는 어, 굉장히 이 상체 어깨, 어깨를 이렇게 부풀린 과장되게 표현을 한 그런 퍼프 소매가 유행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한테는 사실 조금 모르겠어요. 이제 상체가 빈약하고 조금 약하신, 체격이 약하신 분들은 이런 옷들을 활용해서 입으시기 참, 어, 한 번쯤은 입어보고 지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엄마들이 대부분이 보면, 어, 이, 이 팔뚝의 힘으로 시장을 봐서 가정에 맛있는 반찬을 해서 가저, 가족들을 부양을 했고, 또 이렇게 배심으로 지탱해 나갔잖아요. 그런 분들은 사실 이렇게 퍼프 소매 같은 그런 과장된 옷들을 입으시면 상체가 엄청 커 보이고 뚱뚱하게 보이거든요. 저는 별로 적합할 것 같지는 않고, 어, 뭐 유행이라고 다 따를 필요는 없고, 예, 나의 개성을 찾아서 입으시면 되고요. 또 자켓이 퍼프 소매와 동시에 또 작년에 유행했던 그런 오버사이즈 그런 이제 자켓이 올해도 계속 이어진다고 하니까 그런 느낌, 약간 헐렁한 느낌으로 입는 게 오히려 더 날씬하게 보이는 비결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너무 올드한 느낌으로 입는 것보다는 한 번씩 유행을 가미해가면서 자켓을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음, 버뮤다 팬츠라 해야 되나? 어, 그, 이 반바지, 말하자면 약간은 헐렁하게 반바지를 어, 입는 그런 게 올해 트렌드라고 하는데, 길이가 이제 무릎 위에서부터 무릎 밑에까지 오는 그 정도 길이로 어, 해서 이 반바지 스타일이 유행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물방울 무늬라든지 어, 꽃 프린트 무늬라든지 아무튼 그 올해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어, 플라워 프린트를 많이 쓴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좀 어, 사실은 봄 여름에는 상큼한 느낌이 나니까 활용해서 좀 분위기를 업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이 또 올해는 상당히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가죽이 이제 얇게 이렇게 가공을 해가지고 음 이제 어 뭐 비비드한 그런 컬러나 아니면은 파스텔 톤이나 이렇게 좀 화려하게 이렇게 이제 또 다양한 어 이제 그 디자인을 어 가공해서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어 가죽은 사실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너무 밝은 색은 어 <laughs> 비추입니다. 관리가 좀 힘이 드니까. 또 근데 우리 옛날에는 가죽에 이제 이렇게 때가 많이 묻을수록 멋지고 더 고급스럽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너무 이제 이렇게 많이 오염이 많이 묻은 상태로서는 잘 안 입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드라이를 맡겨야 되고 이랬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죠. 올해는 골드 컬러랍니다.
골드 컬러로 해서 아마 내 생각엔 봄, 여름에 또 많은 디자인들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어, 여자들은 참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이에요. 요즘은 얼마든지 나만의, 어, 내 스타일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스-, 그런, 어, 분위기거든요. 음, 올해도 좋은 디자인을 내한테 맞게 이렇게 나만의 개성을 찾아가면서 즐기자고요. 행복한 게 우리들의 목표 아닙니까? <laughs>